그러니까 표정 같은 것도 일단 표정이나 붓기 같은 거 항상 이렇게 무기력해 있고 좀 활력도 없고 항상 붓기라든지 이렇게 얼굴이 상태가 안 좋아서서 많이 피곤하냐, 좀 컨디션 안 좋냐 이런 말을 직장에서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막 붓기도 많이 빠지고 얼굴도 좀 갸름해지고 뭐 그냥 피부도 좋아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막 밝아진 것 같다 얼굴이.
네, 네. 아, 네. 아, 네네네. 음, 음, 아, 네네네. 어, 아, 네네네네.
네, 그래서 갸름해지고 좀 좋아졌다 얼굴이 많이 좀 무슨 좋은 일 있냐 이렇게 할 정도로 많이 얼굴에 대한 <laughs> 표정에 대한 그런 또 칭찬을 받았습니다.
아, 네네. 축하드립니다. 5.2kg 감량하셔서 1등이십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래요?
네.
아, 제가 원래 한 50대 후반 그래도 유지를 했었는데, 좀 이번 연도 들어서 이렇게 폭식하는 습관이 원래는 있었는데 좀 잠잠하다가 올해 초부터 계속 폭식 습관이 한번 터지더니 이게 지금까지 이어오게 된 거예요.
네네. 네네네. 아, 그쵸. 네네네.
그래서 일단 옷이 안 맞는 것도 안 맞는 건데 아침에 일어날 때 일단 밤에 많이 먹고 자기 때문에 많이 더부룩하고 짜증도 많이 나고 뭐 좀 이렇게 정신이 들 때까지도 뭐 한 점심시간 돼야 좀 정신이 들까 말까 하고 무기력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심했어요.
음, 맞아요. 음,
그래서
네네네.
계속 생활 리듬이 망가지고 항상 기분이 안 좋아 있고 이제 그래서 좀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아, 네네.
제가 원래 유튜브 보면서요, 선생님 거 한번 개인적으로 좀 몇 킬로 감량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.
네네네. 네네네.
근데 처음 그때는 이제 올리브유 먹을 때는 정말 밤에 막 먹을 게 생각이 안 나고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식욕이 좀 잡아지는 걸 느꼈는데 다시 또 중간에 폭식 습관을 좀 갖다가 이번에 두 번째 다시 또 해보는 거거든요.
아, 아, 네. 네네. 아, 네네.
그래서 맨 처음 했을 때보다는 식욕이 막 신기하게 잡힌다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그래도 중간에 폭식하는 습관을 가졌던 기간이 좀 길었던 거에도 불구하고 다시 밤에 그 식욕이 좀 안정화될 수 있어서 좀 좋았습니다.
네. 음, 그쵸, 그쵸. 네, 훨씬 더 이게 도움이 되죠.
근데 저는 밤이 제일 힘들어서
네.
밤에 뭐 이렇게 야식 시켜 먹고 싶고 이랬을 때가 좀 힘들었는데
<laughs> 그쵸, 그쵸. 네. 어떻게 극복하셨어요?
상금이 아니라 제가 이제 환급 받아야 되는 목표도 있고 <laughs> 일단 3주니까 또 그 다음에 또 추석도 있고 해서 사람들도 많이 가족들도 만나러 가고 하고 해서 딱 3주만 좀 참아보자 하면서 좀 버텼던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. 음, 네네. 아,
그러니까 과일이나 야채만 먹으면 힘이 없고 그럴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양껏 먹으면서 세 끼, 아니, 아침은 안 먹었으니까 두 끼를 먹고 싶은 과일을 좀 먹고 싶은 만큼 먹으면서 막 허기지거나 다른 걸 먹고 싶다는 생각이 그래도 좀 적었고, 네.
네네. 네네. 네. 네, 네네. 그쵸, 그쵸.
그리고 올리브유 먹은 것도 저한테 좀 그때 뭐 영상에서 말씀하실 때는 장내 그 환경이 좀 많이 유익균으로 개선된다고 하시는데 그것처럼 좀 회복이 돼가는 느낌을 느꼈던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. 네네네. 음,
일단은 저 따로 막 운동을 하진 않았고, 그래, 한 정거장 정도 저기 일찍 내려가지고 한 정거장 정도 걸으니까 뭐 15분, 20분 나와서 그렇게만 했었거든요.
네. 네네네. 음, 네네네네.
그래서 크게 도움이 됐다 이런 건 모르겠는데 저는 먹는 거를 조절하고 이렇게 양껏 먹어서 다른 걸 먹고 싶지 않은 생각이 좀 덜 나고 이런 게 저는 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
그게 더 좀 더 컸다, 큰 부분이었다.
네.
아, 그러면 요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제 가장 큰 교훈이나 깨달음 같은 것도 혹시 있으신가요?
일단은 그 좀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하는 게 밤에 참는 게 제가 아무래도 제일 힘드니까 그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하루 이틀 참으면서 점점 참을 수 있는 힘도 커졌고 아침에 일어날 때 좀 짜증도 덜 나고 몸도 이렇게 막 일어나기 싫어서 힘겨워하고 이런 시간들도 좀 적고 몸도 가볍고 이런 게 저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네네. 음, 네네. 그쵸, 그쵸. 네네네. 어, 그쵸. 그, 뭐, 이 가족분들이나 친구나 이게 동료분들 혹시 반응은 좀 있으셨나요? 그래서 5kg나 빼셨는데, 네.
제가 그러니까 표정 같은 것도 일단 표정이나 붓기 같은 거 항상 이렇게 무기력해 있고 좀 뭐 활력도 없고 항상 붓기라든지 이렇게 얼굴이 상태가 안 좋아서서 많이 피곤하냐, 좀 컨디션 안 좋냐 이런 말을 직장에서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막 붓기도 많이 빠지고 얼굴도 좀 갸름해지고 뭐 그냥 피부도 좋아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막 밝아진 것 같다 얼굴이.
네, 네. 아, 아, 네네네. 음, 음, 아, 네네네. 어, 아, 네네네네.
네, 그래서 갸름해지고 좀 좋아졌다 얼굴이 많이 좀 무슨 좋은 일 있냐 이렇게 할 정도로 많이 얼굴에 대한 <laughs> 표정에 대한 그런 또 칭찬을 받았습니다.
아, 네네.
네.
너무 축하드리고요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고, 앞으로도 잘 이어가셔가지고, 또 이제 건강 잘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네.